안녕하세요. 닥터 진진의 치매 이야기 이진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매 치료를 할 때 걸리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또 왜 그 정도의 기간이 필요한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치매를 치료하러 오셨을 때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얼마나 치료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도 이제 뭐라고 답변을 해드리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저희는 6개월 정도까지는 1차적으로 치료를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보통 신약을 임상 실험할 때에도 6개월 정도를 임상 실험을 하고 결과를 보기 때문에 저희도 1차 치료기간 6개월을 말씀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 정도의 기간이면 어느 정도 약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6개월을 치료하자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셨을 때 6개월이란 말씀을 드리면 그렇게 시간이 길게 걸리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치매라면 그 정도 기간은 필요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치매를 일으키는 베타아밀로이드나 타우단백질들은 사실 치매가 나타나기 20년이나 30년 전부터 뇌에 쌓이기 시작한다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긴 기간 동안 문제가 생겨서 그것이 쌓여서 치매가 된다고 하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느 정도 정상화시키는 데에는 틀림없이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는데요. 한약은 양약보다 약이 진행되는, 그리고 이제 반응하는 속도가 조금 더 느리기 때문에 6개월이라는 기간이 사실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첫 번째 달부터 좋아지기 시작하시는 경우도 계시지만 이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적어도 6개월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6개월 후에 증상이 호전됐을 때 계속 치료를 해야 되나요? 언제까지 치료를 해야 되나요? 라고 또 물어보시게 되는데요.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 조금씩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지표상 다 정상으로 나오시고 기억력에도 문제가 없으신 상태라면 굳이 더 치료를 하실 필요가 없겠죠. 그때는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면서 상태가 나빠지지 않는지만 체크해 주셔도 될 거고요. 6개월을 치료하셨을 때 많이 좋아지긴 하셨지만 치매 단계에서 아직 경도인지 단계로 넘어가신 정도라면 아직은 조금 더 치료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다시 6개월 후에 어느 정도까지 좋아지셨는지를 보고 정상 수치까지 올라간다면 그때는 치료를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 치매라는 질환이 천천히 진행되고 오랫동안 진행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좀 지루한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참을성을 가지고 치료하신다면 어느 정도의 호전 반응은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게 될 것 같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